안녕하세요. 모토야의 박병하 기자입니다. 저는 지난 시간에 피아트 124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특별했던차 세션을 통해서 이제 전해드렸었죠. 그런데 이 피아트 124는 대한민국 외에도 굉장히 여러 나라에서 이제 생산이 이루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외에 피아트 124를 생산했던 나라들, 그리고 그 나라에서 생산된 피아트 124에 대한 이야기들을 잠깐 잠깐씩 이제 짚고 넘어가 드리면서, 또 마지막으로 굉장히 의외의 곳에서 완전히 그 나라를 대표하는 이제 국민차로 이제 자리 잡게 된 그 이야기까지 함께 전해드리려 이번 영상을 이제 준비했습니다. 자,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 피아트 124는 대한민국 외에도 굉장히 여러 나라에서 생산이 이루어졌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스페인인데요. 이 스페인에서 이 피아트 124를 생산했었던 회사는 지금의 세아트입니다. 세아트 하면은 지금 이제 폭스바겐 밑에 있는 그런 이제 브랜드로 인식이 되고 있지만은, 사실 이 세아트는 사실상 스페인 내에 거의 유일한 이제 국적 자동차 제조사입니다. 자, 그뿐만 아니라 이 세아트는 사실 창립 당시부터 피아트와 굉장히 긴밀한 연관관계가 있었어요. 왜냐하면은 세워질 때부터 스페인 정부와 이 피아트가 합자로 세워진 그런 회사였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 세아트에서 이제 피아트의 차를 생산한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인 것이죠. 자, 그래서 이 세아트에서 만들어진 이 피아트 124는 이제 세아트 이름을 달고 이제 세아트 124로 이제 판매가 됩니다. 스페인에서 생산된 이 세아트 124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아트제 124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피아트 124를 생산했었던 국가들 중에는 이제 튀르키예도 있습니다. 튀르키예의 토파시라는 회사에서 이 차를 생산을 했었는데요. 이 토파시라는 회사도 이 피아트와 좀 연관관계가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이 회사는 이 세아트와는 달리 지금까지도 이제 피아트와 계속 이제 자본 합작 관계를 좀 유지를 하면서 이제 회사를 지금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 토파시에서 만들어진 이 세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르체라는 이름을 달고 이제 판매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피아트 124는 좀 더 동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인도에서도 생산이 되는데요. 이 인도에서 이 차를 생산한 곳은 프리미어 오토모빌스라는 회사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회사에서 만들어진 피아트 124는 프리미어 118NE라는 이름을 달고 이제 생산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피아트 124는 진짜 전혀 의외의 곳에서 그것도 무려 42년에 걸쳐서 생산이 되는데요. 자, 그곳은 다름 아닌 공산주의의 총본산이었던 소련이었습니다. 자, 이 소련에서 피아트 124가 생산됐던 시기는 1970년부터였습니다. 사실 이 1970년, 그래서 60년대에서 70년대 이 사이는 냉전이 굉장히 살벌하게 진행되고 있었던 그 한가운데였거든요. 근데 이러한 과정에서도 어떻게 소련에서 피아트의 승용차를 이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냐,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 하나는 전쟁이 끝나고 소련 경제가 계속 성장을 해요. 그래서 소련 경제가 성장을 하면서 중산층이 좀 생기게 되고, 물론 이제 사회주의 경제체제이긴 하지만, 그러면서 자가용 수요가 굉장히 늘게 됩니다. 이 당시까지, 그러니까 1960년대 당시에 이제 소련의 연간 승용차 생산량이 거의 20만 대 수준에 불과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늘어나는 수요를 공급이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동안 이제 소련이 가지고 있었던 이 자동차 생산 역량이라는 게 사실 대부분 군용차를 위한 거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이 이 생산이 밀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. 자, 하지만 이 소련의 이 공업력으로는 도저히 이 저렴한 가격에 이제 승용차를 이제 값싸게 이제 많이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굉장히 부족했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소련의 공업력이라는 것 자체가 다분히 이 군사적인 부분에만 거의 한정되어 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대중을 위한 소비재나 내구재 등에 대한 이런 역량이 좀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소련 당국은 민간에 좀 저렴하게 이제 보급을 할 수 있는 승용차의 필요성을 뼈저리게 이제 절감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이미 1960년대부터 이제 소련 내부에서 이 국가 발전을 위해 이 서방 세계 쪽에서 말하는 이 철의 장막을 좀 걷어내야 된다. 이 소련 특유의 좀 폐쇄적인 이런 성향을 좀 이제 좀 극복을 하고 좀 교류를 좀 활성화해야 된다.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었고, 자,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이 소련 특유의 이 산업 구조가 있어요. 굉장히 중화공업가 완전히 몰빵되어 있는, 기형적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좀 이제 굉장히 불균형한 이런 산업 구조가 있었는데, 이 구조를 어느 정도 좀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과제가 있었던 겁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왜 하필이면 이탈리아의 피아트였냐? 여기에는 이 소련과 이탈리아 간의 특이하면서도 꽤 오래된 그런 이 관계성이 있었습니다. 사실 이탈리아는 소련이 성립되기 전, 그러니까 이제 제정 러시아 시절뿐만 아니라 소련이 혁명으로 이제 성립이 되고 나서도 정식으로 수교를 맺어줬던 정말 몇 안 되는 서방 세계 국가였습니다. 이 나치 독일이 이제 이탈리아가 이제 자기 추축국에서는 떨어져 나갈 것 같으니까 여기를 아예 강제로 점령을 해버려서 괴뢰국을 세워버리거든요. 이 괴뢰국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이제 이탈리아 공산당이 이탈리아 내 모든 정당들하고 이제 연합을 해요. 그래서 이 나치 독일의 이 이탈리아 괴뢰국가랑 이제 맞서 싸우게 되는데, 이 이탈리아 공산당을 이제 소련 측에서 많이 지원을 해줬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런 연대는요, 1949년에 이탈리아가 나토를 가입을 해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실질적인 적성국이 돼버리잖아요. 근데 이 적성국이 된 가운데서도 이 연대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었다고 해요, 공산당 사이에서. 자, 이러한 이 이탈리아 공산당과 이 소련과의 연대를 보여주는 또 사건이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, 1966년에 이제 소련에서 볼가강 하구 쪽에 있는 그 도시 이름을 톨리아티라고 이제 개명을 하는 일이 있었어요. 자, 근데 이 톨리아티라는 이름이 어디서 왔냐면은, 이탈리아 공산당 서기장인 이제 팔미로 톨리아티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. 이 사람이 이제 1964년에 이제 얄타에서 이제 사망을 하게 되는데, 그 이후로 이제 이 사망한 이 서기장 팔미로 톨리아티를 추모하기 위해서 이 도시 이름을 좀 바꿔줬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렇게 냉전이 거의 살벌하게 이제 벌어지고 있었던 이 1960년대 이 한가운데에서도 이 소련은 이런 식으로도 이 이탈리아와 계속 이제 접촉을 시도했다고 합니다. 특히 이제 이탈리아 산업계하고 굉장히 끊임없이 이런 물밑 접촉을 이제 시도를 한 끝에 나중에는 이제 1960년대 중반에 모스크바에서 이탈리아 산업체를 위한 별도의 산업 전시회를 또 개최를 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얻은 인연을 통해서 피아트와 이제 소련 정부가 이제 손을 잡게 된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피아트와 제휴관계를 맺은 소련 정부는 볼가강 유역의 도시에 있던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톨리아티라는 곳에 새로운 자동차 공장을 세우게 돼요. 그게 오늘날까지 라다 브랜드로 또 이제 이어지고 있는 아브토바즈라는 회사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세워진 이 아브토바즈의 최초의 양산차가 바로 피아트 124의 라이센스판인 라다 쥐글리입니다. 이 라다 쥐글리는 이 피아트 124를 소련의 요구에 맞게 좀 일부 좀 개량을 가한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가장 큰 차이점은 최저지상고입니다. 최저지상고가 굉장히 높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소련이 굉장히 지금도 사실 러시아가 도로 환경이 굉장히 안 좋은데 이런 열악한 도로 환경을 감안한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서스펜션이나 하체 쪽에서도 좀 더 열악한 도로 환경을 감안한 좀 수정이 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진. 엔진 같은 경우에는 기존 엔진에 비해서 훨씬 좀 저회전에서 최대 토크가 잘 발생할 수 있도록 튜닝을 다시 했다고 해요. 왜냐하면 이것 역시 소련의 굉장히 열악한 그런 도로 사정을 다 감안을 해서 이렇게 재설계를 한 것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름이 이제 지굴리로 바뀌잖아요. 사실 이 지굴리라는 이름은 이 볼가강 유역에 있는 지굴리 산맥에서 가지고 온 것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좀 지역적인 특색을 살린 그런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이 지굴리라는 이름은 그 러시아, 그러니까 소련 안에서는 이제 통용되지 않은 이름이고, 이 지굴리는 원래는 이제 수출용, 그러니까 라다 브랜드로 나가는 이제 수출용 모델에 붙었던 그런 이름이었습니다. 그리고 동구권 안에서는 또 다른 이름을 썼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는 이제 편의상 라다 지굴리로 다 통칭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 피아트 124는 기본 자체가 굉장히 탄탄한데 그런 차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이 라다 지굴리도 그런 탄탄한 기본기를 잘 이어받았습니다. 거기다가 구조도 굉장히 간단해서 이제 정비하기도 쉽고 튼튼하면서 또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이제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소련 인민들에게 굉장한 지지를 받았다고 해요. 그래서 나중에는 진짜 소련의 국민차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인민의 발이 된 거죠. 근데 어차피 이 소련은 또 공산주의 경제 체제니까 그냥 필요한 만큼만 생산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절대 아니었습니다. 소련은 애초부터 이 차를 수출할 목적으로 이제 생산을 이제 시작을 한 거였어요. 일단 제일 먼저 수출한 대상이 어디냐, 바로 자기네 그 동구권 국가들 있죠. 자기네가 그 바르샤바 조약 기구로 이제 연결되어 있는 그 국가들에 우선적으로 이 차를 먼저 이제 수출을 하기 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서방 세계, 그러니까 이제 서유럽, 이탈리아나 뭐 독일 뭐 이런 데서 피아트 124가 단종이 되자마자 바로 라다 브랜드를 내세워서 라다 지굴리라는 이름으로 이제 수출을 바로 시작을 합니다. 이 라다 지굴리는 사실 서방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좀 오래됐고 좀 노후된 그런 차잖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정말 엄청나게 저렴한 이 가격을 앞세워서 상당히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동구권뿐만 아니라 이제 서방 세계까지 수출이 되면은 뭐가 들어오겠습니까? 달러가 들어오겠죠. 그래서 이 소련은 이 라다 지굴리를 외화벌이 수단으로 아주 쏠쏠하게 잘 써먹었다고 합니다.
자, 그리고 이 라다 지굴리는 1970년에 출시를 했거든요. 근데 이 차가 언제 단종됐는지 아십니까? 2012년에 단종됐습니다. 그러니까 무려 42년을 생산을 한 거예요. 서방에서는 이 피아트 124가 단종된 게 1974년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외관상으로는 몇 가지 바뀐 게 있긴 있어요. 있기는 있지만은 사실 이 내부적인 기본 구조 같은 거는 하나도 바뀌지가 않은 채로 계속 생산이 이루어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한동안 이 자동차 커뮤니티 쪽 보면은 이제 한때 이런 짤도 좀 돌아다니기도 했는데, 그만큼 이 라다 지굴리는 소련 인민의 발이 되어주긴 했지만은 지금은 이제 반대로 러시아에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그 자동차 산업의 단면을 보여주는 그런 사례로 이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